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오늘은 새해부터 집에만 있기는 좀 그래가지고 밖에서 뭘 할까 생각을 하다가 서울 시청광장에 스케이트장이 있대요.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곳이라 가격도 엄청 싸고 혼자서도 재밌게 놀 수 있다고 해서 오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스케이트장으로 출발하시죠. 이따 봐요. 와, 새해부터 날씨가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햇빛도 쨍쨍하고 날씨도 그렇게 춥지는 않은 것 같아요. 뭔가 새해부터 되게 세상이 밝은 느낌이랄까? 그냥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지금 서울 시청 스케이트 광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는 1시부터 입장하는 걸 예매했는데 지금 12시 45분이에요. 일단 저도 처음 와봐가지고 일단 예매권부터 어떻게 하면 되는지 들어와서 파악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입장권은 1,000원이고 1,000원의 입장권을 사면 스케이트랑 안전모를 대여해주세요. 이렇게 스케이트를 대여받았습니다.
저는 서울 시청 스케이트 광장에 와서 네이버 예약으로 예매를 했고, 온라인 예매는 티켓 박스를 거칠 필요가 없이 바로 대여소로 가서 스케이트를 자기 사이즈에 맞는 걸 대여를 받고, 라커룸으로 가서 본인 신발을 갈아 신고 개인 짐을 같이 보관하면 됩니다. 이게 라커룸은 현금 1,000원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동전 500원짜리 두 개를 준비해 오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스케이트로 갈아 신은 다음에 본인의 머리와 맞는 사이즈의 헬멧을 착용하고 입장 시간에 맞춰서 줄을 서서 입장을 하면 됩니다. 스케이트 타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스케이트 타러 입장을 해서 스케이트를 타고 있는데 처음에 빙판길을 밟으니까 엄청 미끄럽더라고요. 걷지도 못했는데 제가 어릴 때 인라인 스케이트를 탄 적이 있어가지고 한 10분 정도 조금 조금씩 해보니까 금방 감을 잡아서 그래도 좀 잘 타는 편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스케이트를 1시간 동안 타고 나와서 오뎅을 먹고 이제 밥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네, 저는 지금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먹을 메뉴는 바로바로 짜라라라 마포만두 시청점. 여기 오늘 새해기도 하고 떡국을 먹어야겠다 싶어서 바로 달려왔습니다. 마포만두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 이렇게 자리에 앉으면 여기 앞접시가 세팅이 돼 있고 물을 내려주십니다. 옆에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단무지랑 김치가 있습니다. 메뉴판은 이렇게 다양하게 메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는 사골 떡만둣국을 시켰습니다. 따라따라따 떡만둣국이 나왔습니다. 만두도 이렇게 큰 거 보세요. 다들 떡국 드시고 한 살 더 드십시오.